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어요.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늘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PD입니다. 이번에 사업하는 늘보 채널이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구독자 1000명 달성 기념으로 몇 가지 Q&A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셨는데.
<laughs> 기분이 어떤지 일단은 너무 좋아요. <laughs> 원래 감정 표현이 좀 막 엄청 그러지 않아서 <laughs> 표현을 잘 못하는데 너무 감사하고 좀 얼떨떨하고, 물론 뭐 다른 큰 유튜버들 너무 많으니까 1000명이 그렇게 큰 숫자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고 구독자가 막 새로 생길 때마다 우와, 날 왜 구독하지? <laughs> 왜 이 채널을 구독하지? 라고 하는 게 의문이기도 했고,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숫자고 감사하고, 또 제가 만들어내는 일상, 또 제가 해나가는 사업에 좀 많이 격려를 받는 느낌이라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예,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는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처음에 저는 원래 이제 전 약간 제 자신을 <laughs> 꿈꾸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뭔가 제가 계획을 짤 때도 매년 버킷리스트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유튜브 자체가 저한테 2023년에 <laughs> 원래 하려고 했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시작한 것도 있고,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었던 이유 자체는 제가 뭔가 이 꿈을 달성해가는 한 걸음걸음을 저 자신을 위해서도 또는 또 저의 이런 꿈이나 이런 가는 과정에 대해서 공감해 주시는 분들과의 만남을 위해서도 유튜브가 좋은 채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실제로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어쨌든 그래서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이제 유튜브 1000명 구독자가 됐으니까 이제 또 계속 할 거 아니에요, 유튜브.
네. 그렇죠. <laughs> 그만두지는 않겠죠.
그러면 앞으로 유튜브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 건지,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 건지에 대한 계획이 궁금합니다.
계획. 네, 저는 굉장히 고민이에요. <laughs> 원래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한국 쪽에서의 사업이 그렇게까지 활발하지는 않았어서 인도에 대한 이야기가 저의 컨텐츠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인도에 대해서 제가 평소 때 공부하던 거, 그리고 뭐 인도에서 있었던 일상 이야기나 인도 컨설팅에 대한 내용, 요약 이런 컨텐츠를 중심으로 원래 다루려고 했었는데 물론 그 컨텐츠도 계속 다룰 거긴 하고요. 근데 이제 약간 고민이 <laughs> 되는 부분이 최근에 이제 저의 채널을 많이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마 그 늘보 재능기부의 나 혼자 번다 프로젝트를 통해서 구독을 하시게 된 것 같아서, 아, 이 온라인 유통에 대한 컨텐츠도 한 축으로 계속 다뤄야 되나 라는 고민이 매우 <laughs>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 부분은 구독자분들의 반응이나 또 저의 채널을 통해서 기대하는 바가 좀 저한테 전해진다면 <laughs> 가능하면 그런 부분도 좀 꾸준히 컨텐츠로 다뤄봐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안녕하세요. <laughs> 원래 좀 카메라 보고 얘기하거나 뭔가 셀카도 잘 안 찍고 뭐 소통하고 SNS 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어색해하는 성격인데 어쩌다가 유튜브를 제가 시작해서 <laughs> 근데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한테 달아주시는 댓글이나 그런 게 많이 힘이 되고 그리고 저 또한 저랑 이렇게 연이 닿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좋은 컨텐츠와 또 좋은 내용으로 보답할 수 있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많이 소통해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잘 반영할 수 있는 유튜버로 <laughs> 하기 민망한데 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근데 이제 구독자들 나름 1000명 정도 됐는데 이제 이름 부를 만한 거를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구독자 이름?
약간 명칭 같은 거.
구독자들 명칭이요?
예, 황혼의 왕, 황혼의 성기사 같은 그런.
<laughs> 구독자들 명칭? 구독자들, 구독자님들. 제안해주세요.
아니면은 채널명이 사업하는 늘보고, 그 다음에 정말 생긴 것도 늘보 같고,
네. 네. 아닌데? 나 그렇게 안 생겼는데? <laughs>
그러니까 늘보가 의지하는, 늘보가 24시간 붙어있는 나무 어때요?
늘보가 의지하는? 응. 나무?
근데 또 나무,
나무, 근데 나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그럼 트리가 좋겠네요. 뭐든지 영어로 하면 간직을 하거든요.
트리? 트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업한 늘보입니다. 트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어색할 것 같아. <laughs> 한번 고려해 볼게요.
예.
트리라고 불러볼까 고려해 볼게요.